지난 일 일부로 시도지사와 교육감 선거에 대한 예비후보자 등록이 시작되면서 지방선거도 막이 올랐습니다. 오는 십팔 일부터는 시도의원 선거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되는데요. 그러나 세종시의회 의원 정수 확대와 선거구 획정 여부는 여전히 하세월이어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김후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는 육 일 지방선거에서 세종시의원 선거에 출마를 준비 중인 안신일 씨. 선거까지 넉 달도 채 남지 않았지만 아직도 의원 정수와 선거구 획정이 되지 않아 걱정이 앞섭니다.
선거구 획정이 늦어짐에 따라서 당연히 준비하는 분들이나 또 해당 지역 그 관련된 주민들도 혼란이 많으세요. 그래서 빨리 이번에는 이월 안에 좀 빨리 하셔서 출마하시는 분들이나 주민들이나 좀 정치 서비스를 잘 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지난해 칠월 세종갑 홍성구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한 세종시 설치 특별법 개정안입니다. 현재 열여섯 명인 세종시 지역구 의원 정수를 열아홉 명으로 세 명 늘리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 통과 여부에 따라 선거구 획정은 크게 달라집니다. 가령 인구 편차에 따라 조치원읍의 선거구가 현재보다 한 곳 줄어들 수도 있고 동지역도 관할구역을 어떻게 나눌지가 좌우됩니다. 지난해 십이월 국회 정치개혁특위에 회부돼 현재 논의가 진행 중인 가운데 이달, 늦어도 다음 달 임시국회에선 반드시 통과돼야 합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선거구 획정위원회를 열어 선거구를 정하고 관련 조례를 개정해야 하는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최소 한두 달은 걸리기 때문입니다. 최악의 경우 법안 처리가 무산돼 현행 열여섯 개 선거구 체제로 선거를 치른다 하더라도 사 년 전에 비해 지역별 인구 비례가 많이 달라진 만큼 선거구 획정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오는 십팔 일부터는 시도의원에 대한 예비 후보자 등록이 시작됩니다. 세종시의원 예비 출마자들의 경우 내 선거구가 어딘지도 모른 채 선거 일정에 돌입해야 하는 처지에 놓이게 된 겁니다. 세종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우선 현행 열여섯 개 선거구 기준으로 예비 후보자 등록을 받고 추후 선거구가 확정되면 후보자에게 선거구를 변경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그러나 올해도 선거구 획정 법정 시한을 넘겨 정치권이 깜깜이 선거를 부추기고 있다는 비판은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B tv news 김우순입니다.